자, 3차 방정식에 대해서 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면 무조건 인수분해를 생각해라 했고요. A라는 게 없어질 수 있도록 하는 x값을 임의로 설정 또는 그냥 a를 대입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웬만한 거는 다 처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x에다가 1을 넣어주면은 1 빼기 7 더하기 a 더하기 6 빼기 a니까 a가 없어지는 거죠. 0이 완성됩니다. 그래서 x 빼기 1, x의 제곱 2차를 쳐다보니까 마이너스 6x, 상수항을 보니까 플러스 a라고 1차적인 인수분해가 만들어집니다. 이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한다라고 했으니까 x는 1이라는 거 하나가 나와 있다. 그러면 요 녀석은 근으로서 1이라는 게 되면 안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1 빼기 5 더하기 a라는 것은 절대로 0으로 성립해선 안 된다라는 말이 깔리게 됩니다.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은 4가 될 수 없다. 한 개 깔고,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세 실근인 거니까 얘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됩니다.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클 수밖에 없겠죠. 9 빼기 a가 0보다 크다. 9보다 a는 작으면 됩니다. 그럼 자연수는 1부터 8까지니까 8개지만 4는 제외해야 되기 때문에 7개를 선택해야 되겠네요.